학교 화장실에서 절대 대답하면 안 되는 질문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빨간 종이 파란 종이 괴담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학교 화장실 마지막 칸에 혼자 있을 때 갑자기 누군가 물어봅니다. 빨간 종이 원해? 파란 종이 원해? 라고 말이죠. 만약 빨간 종이라고 대답하면 온몸의 피가 모두 빠져나가서 시체가 빨갛게 됩니다. 마치 빨간 종이처럼 말이죠. 파란 종이라고 대답해도 마찬가지예요. 온몸에 피가 멈춰서 새파랗게 질려 죽게 됩니다. 결국 어느 쪽을 선택해도 죽는 거죠. 유일한 방법은 노란 종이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그러면 화장실 바닥으로 끌려 들어간다고 하지만 그래도 살 수는 있어요. 학교 화장실에서 이상한 질문을 받으면 절대 대답하지 마세요. 더 무서운 학교 괴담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